오늘은 수목원에 있는 낙우송을 알아보러 왔습니다. 어, 널리 알려진 낙엽성 침엽수는 네 종류가 있는데요. 흔히 아는 메타세콰이어, 그 다음에 낙우송, 은행나무, 낙엽송입니다. 그 중에 하나인 낙우송은 가을에 낙엽이 지며 잎이 새의 깃털을 닮아서 붙여진 이름입니다. 떨어질 낙, 유는 깃우, 소나무, 송.
기두, 송, 음.
그래서 낙우송입니다. 또 송자가 들어가 있지만 잎이 바늘 모양이라는 것 외에는 소나무와 아무 연관이 없습니다. 낙우송의 고향은 북미 남부의, 남부의 미시시피 강이 멕시코만으로 흘러들어가는 저습지입니다. 그래서 고향이 강가인 것에서 알 수 있듯이 물을 아주 좋아하기 때문에 물을 그리워한다는 수향목으로도 불립니다.
수, 물 숫자에다가 향, 고향 할 때 향, 어, 고향 향자 해가지고.
음, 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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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향. 어, 일본에서는 물에서 자라는 삼나무, 즉 소삼이라고도,
수삼, 수삼이라고. 예.
수삼?
음, 수삼, 물 숫자에다가 삼나무 삼자, 예.
소삼? 어, 근데 여기는 소삼이라고 한 것 같은데요. 소, 어, 부르기도 합니다. 이처럼 물을 좋아하다 보니 땅속의 뿌리가 숨을 쉬기 어려울 때는 땅 위로 뿌리를 내보내어 호흡을 하는데, 이러한 뿌리를 호흡근이라고 합니다. 그럼 호흡근을 한번 살펴볼까요?
음, 이렇게 호흡근이 많이 나와 있네요. 예.
음, 마치 음, 사람의 무릎처럼 툭 튀어 올라온 뿌리라 하여 서양 사람들은 이것을 무릎뿌리라고 부릅니다.
이제, 이, 음,
호흡근은 낙우송의 특징 중 하나이며 생존을 위한 특별 대책인 것입니다. 같은 낙우송과에 속하지만 속이 다른 사촌쯤 되는 나무로 메타세콰이어가 있는데, 겉모습은 마치 한 형제처럼 아주 비슷하지만 차이점이라면 메타세콰이어는 잎 하나하나와 잎 가지가 서로 마주보고 불리는 데 비, 달리는 데 비해서 낙우송은 어긋나게 달린다는 것입니다. 음.
잎을 한번 볼까요?
그리고 음,
예. 예, 잎이 여러 있는데, 이 가지에도 지금 서로 어긋나게 잘 잡히지가 않는데, 이거 잡았어. 가지에도 이렇게 어긋나게 이제 이렇게, 에, 달렸고, 잎 하나하나도 여기 보면 하나하나도 이제 어긋나게 달렸습니다. 잘 잡히지가 않네요.
음.
어, 초점이.
어, 그래서 <clears throat> 메타세쿼이아는 이제 이게 에, 서로 마주나고, 낙우송은 이제 여기 어긋나고 한다 하는 그런 차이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낙우송의 가장 큰 특징은 물가에 이렇게 호흡근이 있다는 게, 예, 금방 알 수가 있습니다.
음, 호흡근, 예, 숨을 쉬기 위해서. 예.
예, 호흡근이었습니다. 네, 낙우송에 열매가 달려있는 걸 당겨서 지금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동글동글하게 이렇게, 음, 생겼습니다.
여기 익으면은 이제 갈색으로 변해 가지고 하나하나 실편으로 이제 분리가 되거든요. 어, 가을에 한번 다시 한번 보도록 하고, 여기 낙우송열.
음, 지금, 음, 네, 낙우송, 낙우송 열매였습니다.